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찬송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또 되풀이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레위기가 가지고 있는 핵심은 하나님 앞에서의 성결 혹은 거룩함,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명제 가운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리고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했다. 죄인인 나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하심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정결케 하는 삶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이, 그것이 바로 제사인 것입니다. 이것을 신약적으로 얘기하면 예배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은 우리들이 단순히 모여서 찬송 부르고 설교 듣고 그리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해주신 사람들이 모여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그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 거룩함이 우리들 가운데 얼마나 유지될 수 있을까 하는 것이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여기 그들의 아론의 아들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구별로 성직자든지 평신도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에 대해서 깨끗하게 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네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에서 보면은 먹어라, 먹지 말라, 만져라, 만지지 말라, 접촉하라, 접촉하지 말라. 또 이런 것은 부정되다. 이런 것은 우리를 더럽히는 것이다. 그 중에서 뭐 피가 우리 몸에서 나온다든지 죽은 시체를 만졌다든지 이런, 이런 것들 우리를 부정하게 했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깨끗하지 못하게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리는 자가 된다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생활의 습관상에서 나오는 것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깨끗해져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거룩하게 하야, 거룩하게 해야 할, 거룩하게 나를 유지해야 할 책임이 내게 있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우리 어린아이들은 씻기를 싫어해요. 그래서 부모님하고 좀 이렇게 신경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저도 어렸을 때 씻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게 이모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이모님, 이모님이 말씀합니다. 영태가 발 씻어. 아, 씻기 싫은데. 아, 씻어야 돼. 그 발을 씻으면 일로 와봐. 그리고 검사를 합니다. 안 돼. 다시 씻어. 아, 그래서 퇴짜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궁시렁대면서 가서 또 발을 씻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이모를 참 미워했어요. 나를 귀찮게 한다고 굉장히 미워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이모님이 시집을 가시게 되었는데 시집 가는 날 내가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참 철이 없었죠. 나를 깨끗하게 해 주셨는데 나는 그거를 그 당시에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는데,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는데, 그런데 내가 그 깨끗함을 유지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회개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게 뭘 만지느냐 안 만지느냐, 먹느냐 안 먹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구체적인 그런 것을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사람들의 생각이 원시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체적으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나를 거룩하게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그렇다. 그런데 거룩함을 유지하지 못하고 더러워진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간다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십자가의 은혜로 속죄함을 받았는데 우리들이 범죄한 모습으로 다시 주님 앞에 선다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흔히 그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다. 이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현저히 욕보임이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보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욕보이면 되겠습니까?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우리는 거룩한 부담으로 받아들이고 나의 거룩함을, 성결함을 유지하면서 사는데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회개하는 삶을 계속하는 것입니다. 이게 조금 힘든 것 같지만 날마다 날마다 내가 발을 씻듯이 또 날마다 날마다 내가 몸을 씻어서 깨끗하게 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씻어 거룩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은혜의 삶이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